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아멘.
예, 할렐루야. 성탄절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크리스마스 때마다 교회에서 이렇게 성극을 이렇게 공연하는 그러한 풍습들이 있는데요. 이 성극 가운데 빈 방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성극이 있습니다. 이 성극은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그러한 실화를 성극으로 꾸민 것이라고 하죠. 1965년에 창간된 가이드포스트라고 하는 그 세계적인 기독교 잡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 한국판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 1960년대에 실렸던 그러한 실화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한 작은 학교에서 이제 성탄절 성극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럼바드라고 하는 그 연극 감독 선생님이셨겠죠. 이분이 이제 연극 단원을 모아서 요셉과 마리아 이런 주요한 그러한 배역들을 이렇게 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에게 한 가지 좀 골칫거리 같은 그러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연극단에 윌리라고 하는 좀 약간 정신지체 모자란 말도 더듬는 그 9살짜리 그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에게도 뭔가 배역을 줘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정말 고민을 했습니다. 이 아이에게 어떤 배역을 맡길까. 그래서 배역 가운데 가장 분량이 적은 배역, 대사를 한마디만 해도 되는 그 배역을 이 아이에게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 배역은 마리아와 요셉을 매몰차게 쫓아내는 여관집 주인 역이었는데요. 이제 윌리가 해야 할 대사는 빈 방 없어 라고 하는 그 대사 한마디만 하면 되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제 공연 준비를 다 마치고 이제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연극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이제 윌리가 등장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여관으로 다가가 이제 문을 두드렸죠. 빈 방 있습니까? 빈 방 있습니까? 요셉이 이렇게 애처롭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윌리는 대본에 나와 있는 대로 빈 방 없소! 손을 흔들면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요셉과 그 마리아가 슬픈 얼굴로 돌아섰죠. 그런데 그때 윌리가 참지 못하고 더듬는 목소리로 아주 다급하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셉님, 마리아님, 내 방 내줄게요. 여기 빈 방 있어요. 라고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연극감독 깜짝 놀래고 요셉과 마리아 당황하고 얼어버리고 관객들은 폭소를 터뜨렸죠. 연극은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말을 더듬고 약간 모자란 이 9살짜리 윌리의 연극을 관람했던 그 사람들은 밀려오는 그 감동을 주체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이 눈물을 흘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방을 내어드릴 수 있으십니까? 하나님이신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선택하셨던 곳은 유대 지방의 작은 동네 베들레헴이었습니다. 다윗의 동네였죠. 다윗이 태어나고 자랐던 그곳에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는데요. 그것은 성경의 예언을 따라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당시 로마 초대 황제였던 아우구스티누스가 호적하라는 그런 명령을 내림에 따라 요셉과 마리아도 호적하러 이제 베들레헴으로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는 해산할 날이 다가오고 있었는데요. 문제는 호적하러 사람들이 몰려왔기 때문에 여관에 묵을 곳이 없었다는 것이죠. 빈 방 있습니까? 빈 방 있습니까? 요셉의 애가 타는 그런 목소리가 우리에게 들리는 듯 합니다. 그러나 어디에도 빈방을 찾을 수 없었죠. 결국 마리아가 몸을 풀기 위해 찾은 곳은 마굿간이었습니다. 시골 출신들이라면은 잘 아실 것입니다. 마굿간이라는 곳이 얼마나 더럽고 냄새나는 곳입니까? 그 짐승의 그 배변으로 인해서 풍기는 그 악취, 아주 독한 산성의 그 악취는요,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기생충이 우글우글하고요, 벌레가 말도 못하게 많은 곳이 마굿간이라는 곳입니다. 사실 그런 곳에 잠을 잔다고 하는 것은 평상시라면 상상도 하기 어려운 곳이죠. 그런데 그런 곳밖에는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마리아가 산통이 시작됐습니다. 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마굿간에서도 그래도 이 집단을 쌓아놓은 곳, 좀 건조한 곳, 그것을 대충 치우고요. 좀 배설물도 밀어내고요. 짚을 깔고 거기에 이불 비슷한 천을 깔았겠죠. 마리아는 그 위에서 몸을 뉘어 해산의 그러한 고통을 겪었을 겁니다. 물을 급하게 끓이고요. 더러운 구유를 대충 비운 후에 거기 아이를 누이기 위해 짚을 깔고 그 위에 헝겊대기 비슷한 것들을 깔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베들레헴의 한 허름한 그러한 마굿간의 말구유였었죠. 2000년 전 예수님의 탄생은 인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알아주는 이가 없었죠. 베들레헴 지경의 목자들 몇 명과 또 동방 박사 세 사람, 예수님의 그 탄생의 소식을 들었던 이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맞이한 시므온과 안나 같은 아주 특별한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알지 못했고 또 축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탄생은 인류 역사에 존재한 모든 왕들의 영향력을 합친 것보다 위대한 사건이었습니다. 또 역사상 모든 군대의 진군보다도 더 강력한 흔적을 남긴 사건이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원수가 된 인류와 화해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 하나님과 날마다 사랑의 교제를 나누도록 그렇게 의도되었습니다. 그것이 인간을 향한 목적이었죠. 하나님이 창조한 그 모든 피조세계에서 최고의 존재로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짝으로 지음을 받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 또 신랑과 신부의 관계, 또 친구의 관계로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죄와 사탄으로 인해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게 되었습니다.
죄는 인류를 저주받고 영원히 멸망받는 존재로 만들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 인류가 짐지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원하셨고요. 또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함으로 하나님과 화목해 하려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독교의 여러 가지 진리들이 있습니다. 기독교를 지탱하는 여러 가지 진리들, 이것을 기독교의 5대 진리라고 하죠. 그 외에도 우리가 성경 전체를 진리라고 볼 때 성경이 증거하는 그러한 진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의 진리들 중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핵심이 되는 진리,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탄절에 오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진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탄절에 인간의 몸을 입고 베들레헴 마굿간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참 하나님이시라는 이 진리, 여러분, 이 진리만을 붙들면 다른 모든 진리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믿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탄절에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셨기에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었고요. 죽은 지 사흘 만에 사망권세 깨뜨리고 무덤에서 부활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신 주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고 불치병, 난치병 환자들을 치유하시며 귀신들을 내쫓으시고 해방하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시고요. 풍랑이 있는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요. 물 위를 걸으시고요. 굶주린 이들에게 오병이어의 그러한 기적으로 배불리 먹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경의 증거들이 어떻게 믿어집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모든 성경의 그 말씀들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성탄절에 오신 주님이 참 하나님이셨다는 그 믿음의 기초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잖아요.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죄를 용서받아요? 그런데요, 성탄절에 오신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붙잡을 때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할 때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나는 이 놀라운 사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2024년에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의 그 선언이 그것이죠. 예수님이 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장 5절에 이렇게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 우리에게 왔어요. 그 빛이 우리에게 와서 이 세상의 어둠 가운데 비추는데 어둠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에요. 당시의 사람들은 빛을 보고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유일한 구원자로 오셨음을 깨닫지 못하고 영접하지 않았죠. 그런데 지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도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크리스마스가 되면 사람들은 흥분하고 흥청망청 즐거워합니다. 어제도 제가 교회 청소를 하기 위해서 왔었는데요. 인계동이 막 젊은이들의 물결입니다. 사람들로 꽉 찼어요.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크리스마스의 그 분위기에 흥청망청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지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성탄절에 그 예수님의 오심을 너무나 희미하게, 빛을 빛으로 보지 못하고 정말 그 빛을 너무나 희미하게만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매년 돌아오는 성탄절을 기쁨 없이 그저 흘려보내며 낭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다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이 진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성탄절에 오신 주님이 나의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 오셨다고요. 여러분, 그 빚의 문제에 허덕여 보신 분이 계십니까? 정말 그 채무에 시달려 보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고통스럽죠. 너무너무 힘들죠.
채무의 덫에서 해방될 수 있다면 얼마나 놀라운 자유함을 느낄까요? 그런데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다 갚았다. 내가 다 갚아줬다. 네가 죄로 인해서 진 그러한 영혼의 빚들, 네가 지고 있는 그 짐들 내가 다 갚았다. 너는 용서받았고 너는 이제 정죄받지 않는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늘 영광 다 버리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게 하기 위해 그렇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나를 사랑하며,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을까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을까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이기에 주님이 이 땅까지 찾아오셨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며 이 놀랍고 사랑스러운 주님께 우리 마음을 드리기 원합니다. 이제 주님을 우리 마음의 빈 방에 모셔 드리십시다. 첫 번째 성탄절에는 예수님께 내어드릴 빈 방이 없었습니다, 인간들에게. 그러나 2024년 성탄절에 주님이 빈 방을 찾으시기 원합니다. 가장 귀한 빈 방, 우리 마음의 빈 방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그리스도가 주인 되신 그리스도의 집이 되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